이름이 뭐예요?
김주아요.
어떤 걸 제일 좋아해요?
사진 찍기요.
그럼 주아가 잘할 수 있는 건 뭐가 있어요?
다리 찍기.
아, 그럼 우리 다리 찢기 한번 보여줄까요?
네.
어, 반대쪽이요. 자, 앞으로 봐주세요. 주아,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해주세요.
예쁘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저는 두두주아의 김주아입니다. 오늘 촬영을 왔어요. 예.
오늘은 잡지 촬영이 있는 날, 김주아는 메이크업을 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머리를 이쁘게 하고 화장으로 꽃단장을 시작합니다. 우리 두두주아, 김주아의 모습을 보러 갈까요? 고고싱! 첫 번째 컨셉은 패딩을 입고 찍는 컨셉이네요. 자연스럽게 포즈를 취하는 김주아, 대견스럽습니다. 카메라 감독님도 만족하셨는지 좋다고 좋다고 계속 말씀하시네요. 장하다 김주아! 우리 주아의 모습을 계속 지켜볼까요? 가시죠.
패딩 광고 들어오겠다.
패딩 광고가 들어온다고요? 진짜로요? 보고 있나? 블랙야크! 정말 다양하게 표정 연기를 하고 있는 김주아가 정말 대단하네요. 사진 찍는 것을 정말 즐기는 김주아. 귀뚜라미가 사진 찍을 때마다 울고 있습니다. 귀뚜!
고구마 먹는 느낌.
고구마 먹는 느낌이 대체 뭐야? 하여간 아빠는 못 말린다니까.
그래, 그게 바로 고구마 먹는 느낌이야. 고구마, 고구마, 고구마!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뒤돌았다가 뒤돌았다가 아빠 알려주고 아빠를. 한 번에 짠!
짠짜라짜라짜라 짠짠짠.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 카레 먹었습니다. 하얀색 블라우스를 입고 천사같이 포즈를 취하는 김주아. 하면 할수록 실력이 쭉쭉 늘어갑니다. 쭉쭉.
촬영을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점점 프로의 향기가 나는 김주아. 우리 주아의 촬영하는 모습을 계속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카메라 감독님도 모니터를 확인하며 열심히 사진을 찍고 계십니다. 사진이 나오게 되면 유튜브를 통해서 주아의 예쁜 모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짱 재밌어. 메이크업 하는 것도 재밌어. 오늘 프로필 찍었어요. 구독, 좋아요.